크리스마스니까
오늘 크리스마스 분위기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Thank you.
You better not cry, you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why. Santa's coming down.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네, Merry Christmas 여러분. 크리스마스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어요. 그걸 또 마지막 DJ 태일이 장식하게 되었습니다.
와, main event 기다렸어요.
아, main event죠 이건 거의 뭐. 네, 그러면 이제 바로 또 읽어볼까요?
네. 근데 그 전에 형 스타일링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아, 오늘은 그냥 좀
산타
요정이네.
요정이라고 뭐 말할 수 있죠.
오케이, 요정.
오케이, 네, 바로 읽어볼게요. 해찬이 왔어요 님이 보내주셨는데요.
해찬이.
누군지 진짜 궁금한데 모두 잘 있죠? 몇 년 동안 형들이랑 크리스마스를 보냈는데 이번에는 보내지 못하게 돼서 좀 아쉽다. 돌아갈 때 어떤 음식을 들고 가야 형들이 좋아할지 고민이다. 금방 갈 테니까 기다려요.
너만 오면 돼.
성인이 돼서 갈게요. 시즈니도 예쁜 크리스마스 보내요. 라고 해찬이가 왔어요 님이 보내줬는데
괜찮아, 괜찮아.
빨리 낫자.
빨리 나와야 돼요.
선물 안 갖고 와도 되니까 나와서 와.
괜찮아, 괜찮아.
푹 쉬고 빨리 나와서 와.
맞아요. 해찬이 우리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고. 자기야 물결 님이 보내주셨는데요. 무대하다 귀걸이가 없어졌다. 두 번째, 마크 도형 미니 영화를 만들었다. 세 번째, 크리스마스 날에 거의 항상 집에서 보냈다. 네 번째, 크리스마스 트리를 항상 엄마랑 같이 만들고 꾸몄다. 와, 누구죠?
저예요.
아, 자기야.
불러주세요.
자기야. 귀걸이가 없어요.
아, 네, 무대하다가
어제 동네방네 소문 다 내고 다녔죠.
아니,
진짜 30번 마이크 들어주세요.
진짜 슬퍼했던 것 같아요.
네, 좋아하는 귀걸이를 이제 무대하려고 이제 꼈는데 그 내려왔더니 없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아쉬워했고 무대 위에서니까 That's okay. 아, 미니 뮤비를 만들었는데 그건 발표하지 못할 것 같고요. 아직 초보라 가지고. 근데 되게 재밌게 찍고 있습니다. 우리 또 사마 주인공 네.
진짜 배우 모집 그 홍보 때렸어요 지금.
계속 지켜봐 주셨으면
근데
네.
좋겠어요.
그 영상을 보면서 든 생각이 눈 오는 날 찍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
네. 눈, 네, 맞아요. 눈 오는 날에 딱 slow 걸어가지고 하면 120 FPS 딱 하면 <laughs> 딱 이렇게 되게 예쁘거든요 또.
아, 딱 그거죠.
아, 세 번째랑 네 번째는 약간 이어져 있는데 엄마랑 항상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는 걸 했었어요. 그 메모리가, 그 추억이 진짜 평생 기억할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내 와이프 될 분 같이
<laughs>
와,
진짜 내 와이프.
세 번째 사연입니다.
아우, 세 번째.
Merry Merry Christmas. 이거 노래인가?
Lovely Lovely Christmas.
Lonely Lonely Christmas.
Lonely Lonely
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어릴 적 학교 다녔을 때 크리스마스 이브 날 친구랑 같이 용돈으로 사과 사 먹었어요. 그리고 항상 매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따뜻해요. 이번 크리스마스 우리 NCT 멤버 같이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끝나고 같이 맛있는 건 먹을 수 있으면 좋겠다.
윈민이야?
귀엽다.
야, 저요. Merry Merry Christmas.
와, 오랜만.
Lonely Lonely Christmas. 여러분 반가워요. 저는 윈입니다.
야, 윈민아, 너 머리 위에 이거 눈덩이 있어.
이거요. 원래 그 학교 다녔을 때 우리 선생님과 주마다 아마 한국 돈 2만 원 줘요. 그리고 그 2만 원으로 밥도 먹어야 돼. 그리고 또 놀아야 돼요. 그 2만 원으로. 그거 사과 사 먹었어요. 이쁜 날 그 사과 그 먹으면 안전하게 보낼 수 있어요.
오.
맞아요?
중국 중국 문화야?
아, 그런 게 있어?
끝났어요?
아, 끝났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시즈니와 초등학생 때 크리스마스에 가족이랑 밖에 나가서 눈사람을 만들었다. 엄마 아빠가 생일 선물을 자고 일어나면 머리맡에 항상 장난감을 선물해 주곤 하셨다.
오.
그리곤 항상 크리스마스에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가곤 했다.
오, 도영이다.
재현이다.
재현이다, 재현이.
정우구나?
정우다, 정우.
아, 나네.
정우야? 아, 뭐야?
제가 이제 크리스마스 때 이제 어렸을 때 크리스마스 때마다 항상 부모님께서 항상 머리맡에 캔디들과 장난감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
진짜로? 아, 그럼?
네, 그래서 그때부터 산타를 살짝 의심하기 시작했고 아빠가 이제 산타 복장을 하고 아, 진짜요?
진짜로?
네, 진짜요. 아, 이게 수염이 갑자기 떨어지더니 아, 이건 아니. 진짜.
산타 복장 했어요, 안 했어요? 마지막
아, 산타 복장 안 했어요.
수염 붙였어요, 안 붙였어요?
수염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잘 읽어줘요 형님이 보내주셨는데요. <laughs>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 가장 기억에 남는 크리스마스를 얘기해볼까 한다. 때는 19살 크리스마스 때 처음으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사서 집에 두었다. 뭐니 뭐니 해도 크리스마스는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따뜻하게 보내는 게 최고인 것 같다. 그날 찍은 가족 셀카는 핸드폰에 저장해두고 가끔 본다. 이번 크리스마스 역시 소중한 우리 시즈니들과 함께 보낸다. 시즈니들도 행복한 크리스마스였으면 좋겠다. 모두 Merry Merry Christmas.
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19살 생일 때 마지막으로 이제 본가에서 보냈던 크리스마스였어요. 그래서 의미 있게 보내자고 해가지고 그 19년 동안 크리스마스 트리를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딱 진짜 큰 거를 그날 딱 집에다 사서 케이크까지 준비해서 이렇게 같이 가족이랑 따뜻하게 맛있는 것도 먹고 하면서 보냈던 크리스마스가 가장 기억에 남고.
어떤 케이크였어?
케이크가 맛있는 케이크였어요.
그니까.
예.
네.
진짜 기억에 남겠다 그런 거는 진짜 집에서 트리 만들고.
그래서 우리 또 시즈니 분들도 소중한 사람들과 크리스마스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뾰로롱. 네.
요정이야, 요정.
편집점 찾았어 방금.
사랑해 님이 보내주셨는데요. 로맨틱해. 네. 2015년 연습생 때 연습을 나가서 멤버들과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몇 명이 배가 아팠다.
사랑해 너희는.
누구죠?
이리 형 아니야? 이리 형?
이거 유타일 것 같아.
이리 형인데?
접니다.
뭐야, 태일이 형
전 크리스마스 추억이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때 회사에서 그 굴이랑 보쌈 시켜 먹었을 때인가?
굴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맞아.
그때 잔이 형이
<laughs> 아니,
그때 아니 잔이가 장염 처음 그때 걸려가지고 그때 자기는 역대급이라고 자기가 얘기했었어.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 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오이.
연습생 때 크리스마스는 아니지만 늘 다같이 송년회를 했었습니다. 한 해에는 재현이와 제가 쇼챔을 준비하던 때라 같이 MC를 보고 행사를 준비해서 다같이 한 적이 있었어요.
오이.
그때 게임들과 밥 먹고 했던 것들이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리고 마크는 매년 제일 성실한 연습생으로 뽑혔어요.
오이.
여전히 성실한 마크? 짱! <laughs> 이렇게 보내.
와, 잘 살린다.
네.
우선 아이디 너무 잘 살려줬고요. 그리고 그 글도 너무 잘 읽어줬어요. 마크가 포인트였어요.
아, 그렇죠.
뒤에 물음표?
뭐 어떻게 썼어요?
성실한 마크?
물음표.
짱이에요 라고 썼는데, 근데 연습생 때는 매년 빼놓지 않고 했는데 그때가 기억이 많이 나요. 막
그때 진짜 야심차게 준비한 게 기억나는 게 돼지 씨름도 했었어요.
돼지 씨름 맞아. 돼지 씨름도 하고 우리 복불복이라고
많이 했어요.
복불복도 하고 막.
의자 앉아 있는 사람 안 앉아 있는 사람 막 이런 거 하고.
난 진짜
제일 기억나는 게 종이 옮기기. 한 줄에 서가지고 종이를 들고 패스해가지고 그다음에
예. 그래 달리기 맞아, 달리기 맞아 했었다. 그건 했었다.
그게 제일 치열했어.
맞아. 저희가 1년에 한 번씩 제일 그 연도에 막 열심히 한 사람 연습생 막 뽑아서 상 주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 제가 있었던 그 3년 동안은 마크가 매년 뽑혔었어요.
오이.
와.
원래는 유타가 맨날 받다가
맞아, 유타 형 받았다는 그 전설도 들었어요.
유타가 맨날 받다가 마크한테 뺏겼어.
내가 첫 번째야. 야. 내가 첫 번째인데 그 다음부터는 <laughs> 말 안 할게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성실한 마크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요.
더 폴라 익스프레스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아,
크리스마스 기억이 아무리 생각해도 없습니다. 유유유유. 앞으로 같이 만들어 봅시다. <laughs>
어젯밤에 생각을 해봤는데 <laughs> 하나도 기억이 안 나더라고.
숙련해, 숙련해.
여러분들의 얘기를 듣고 아, 그런 추억들이 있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앞으로 이번 연도부터 다시 우리 같이 재밌는 추억 만들어 봅시다. 끄끄끄끄. 깔끔해서 좋았죠?
좋아, 좋아. 이제 마지막에서 두 번째 사연입니다. 뾰로롱. 2019년에는 이 세상 다 더 행복하기. 2013년 크리스마스 때 제가 SM타운 위크 보러 엄마랑 같이 갔어요. 재밌게 보고 집으로 택시 타고 갔는데 그날이 딱 크리스마스였어요. 그래서 택시 내리기 전에 좋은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같은 멘트를 제가 했던 게 기억나는데요. 그때 진심 아저씨가 기분 좋아하셨던 게 인상 깊어서 생각이 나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역시 뭐야, 진짜. 제가 그 보러 갔었어요. 근데 그때 딱 크리스마스 날에 이제 보러 가고 공연도 재밌게 보고 이제 네, 엄마랑 집에 가면서 되게 기분 좋게 크리스마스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거 알아요? 진짜 막 그 트리 말고 그냥 불빛으로 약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네, 그거가 진짜 예뻐요, 솔직히. 근데
나도 생각났어, 크리스마스의 추억이. 아, 진짜 어렸을 때 그 산타 할아버지가 엄마 아빠라고 알고 있었을 때 얘긴데요. <laughs> 일단 선물을 갖고 싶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딱 신문 오면 그 크리스마스 특집 막 이래서 선물이 막 자기가 갖고 싶으면 딱 가격을 보고 이거면 엄마 살 수 있겠다 하는 걸 체크해서 엄마 책상에 딱 넣는 그 나의 어렸을 때 추억이 있었습니다.
우와, 근데 어머니도 되게 대단하시다. 이거를 보고 딱 아신 거잖아. 아, 얘가 이거 갖고 싶구나.
그래, 내가 계속 눈 이렇게 계속.
보고 딱 산타인 것 같아.
이거 있잖아, 이거 있잖아.
네, 마지막 사연입니다. 이분이 굳이 굳이 마지막으로 이걸 또 얘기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네.
아니, 나 이거 마지막으로 한 게 아니라 그 재미 없어가지고 그냥 뒤에다가 해달라고 했는데 막 마지막이면 너무 튀는데.
아니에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개구쟁이 태영님이 보내주셨는데요. 내가 어릴 적 개구쟁이 유치원에 다닐 때의 일이었다. 크리스마스 날 원장님이 산타 할아버지 분장을 하고 선물을 줬었는데 그날 내 선물이 제일 컸던 것이었다. 그래서 <laughs> 엄청 기분이 좋고 역시 산타 할아버지는 나를 좋아해 라는 생각으로 집에 가서 신나게 포장지를 뜯었었는데 내가 갖고 싶어하던 장난감이었다. 기차가 변신이 되고 기차 안에는 자동차들이 변신이 되는 <laughs> 장난감이었는데 훗날 그 선물을 엄마가 준비해줬다라는 얘기를 듣고 더 감동했었다. 매년 똑같은 장식의 소품이었지만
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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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퍼.
마지막에 하면 안 된다니까.
2배속 가실게요.
저희가 아침
매년 똑같은 장식의 소품이었지만 항상 아름다웠다라는 생각을 했다. 결론, 사랑해요 엄마.
아.
네.
네, 안녕하세요. 개구쟁이 태영입니다. 네. 어릴 적에 제가 다니던 유치원의 이름이 이제 개구쟁이 유치원이라는 곳이었는데요.
진짜 특이하다 이름은.
이렇게 막 애들 선물 나눠준단 말이야. 근데 마지막에 내 거였어. 근데 막 제일 큰 거야. 그래서 아, 역시 이 유치원에서 원장님이 날 좋아하는군 이렇게 하면서 딱 받고 이제 그거를 이제 집에서 막 뜯고 했는데.
그러면 선생님이 물어보면은 부모님들이 갖다 주시는 거예요.
대답해줘.
그러니까 부모님들한테 얘기를 한 거지 이렇게.
그 사람 그러면 마치 제가 산 것처럼.
그러니까. 진짜 나 10몇 년이 지날 때까지도 그 원장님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 아, 역시 그 원장님은 어떻게 그런 선물을 준비해 주셨을까?
부모님이
어떻게 내 마음에 딱 맞는 그런 선물을 해줬을까 이랬는데.
맞아.
역시 부모님, 엄마 사랑해. 그리고
엄마.
또 한 가지가 있었다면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 형제 있으면은 누나랑 눈싸움하고 그런 기억만 났던 것 같아요.
외동아들.
나도 완전.
외동아들.
아, 그러면 네, 이제 한 명씩.
네, 이제 내일이 크리스마스잖아요, 여러분. 지금 크리스마스 이브를 저희 NCT 127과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내일 가요대전 보시면서 크리스마스도 저희 NCT와 함께 하시고 올해 크리스마스는 정말 따뜻하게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행복하게 보내세요.
네, 여러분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내일 크리스마스인데 오늘 또 이브잖아요. 또 오늘부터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또 옆에 있는 자기한테 아니면 미래의 자기한테 <laughs> 항상 옆에 있는 사람한테 사랑함을 표현을 많이 하고 선물 주고 받고 웃음이 많은 크리스마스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항상 옆에 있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거리가 멀어도 우리는 항상 제로말.
네, 여러분 Happy Merry Christmas 그리고 Happy New Year and Happy 추석.
네, 여러분, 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무사히 건강하게 보내시고 아프지 마시고 항상 맛있는 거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끼리도 크리스마스 잘 보낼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이제 정말 2018년 한 해도 정말 수고 많이 했으니까 이번 메리 크리스마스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모두가 다 같이 함께 보낼 수 있는 메리 크리스마스가 될 것만 같아서 굉장히 기대되고 여러분들도 꼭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여러분 따뜻하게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저는 짧게 할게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네, 여러분 Merry Christmas.
We mean Christmas.
2018년 우리 많은 추억. 예, 네, 2018년 우리 많은 추억 만들었어요. 그리고 2019년도 행복하게 보내면 좋겠어요. 그리고 많이 울고 많이 아프지 말고, 네, Merry Merry Christmas. Lovely Lovely Christmas. 예.
Merry Merry Christmas. 아, 네 여러분 진짜 크리스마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념일인데 행복하게 크리스마스 보내주셨으면 좋겠고 2018년 이제 끝나가는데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고 내년엔 더 행복하게 재밌게 보냅시다.
보냅시다.
그리고 해찬아 진짜 빨리 와. 기다릴게.
해찬이도 Merry Christmas야.
또 아쉽게도 이번이 마지막으로 네가 좋아가 끝나잖아요.
진짜요? 그러면 이제는 시즈니가 이런 것도 좋아했는데.
네. <laughs> 네, 네가 좋아가 끝나서 너무 아쉬운데 우선 정말 행복한 크리스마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이제 다가올 황금 우리 돼지띠의 해
아, 황금 돼지띠 let's get it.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여러분.
아, 너무 귀여워.
Merry Christmas.
요정이야, 요정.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짜짜라 짜라 짜라 짠짠짠.
자, 해찬이가 커트 하실게요. 커트.
해찬아, 해찬아.
해찬아. 오케이.
잘했어.
하나, 진짜 근데 이걸 나 지금 봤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본인 안 나오면 얘기해줘야 돼.
하나, 더 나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